예, 인공신장실 실무 과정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정상적인 신장의 구조와 생리 기능을 먼저 다시 한번 복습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신장과 신장의 해부 생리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예, 첫 장에 보이는 사진은요, 돼지의 신장을 절단해서 촬영한 것입니다. 지금 이 크기가 가늠이 안 되시긴 하겠지만 거의 손 정도의 크기예요. 보통 직접 눈으로 봐도요, 자신의 주먹 사이즈 정도, 그 정도의 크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모양이 정말로 완두콩 모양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신장을 이렇게 절단을 해보면요, 그 안에 pelvis 부위에 이렇게 지방질이 차 있고요. 요 바깥에 근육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 이 부분, 이 부분이 바로 피질이 되겠고요. 그 안쪽 여기 피라미드가 보이죠? 이렇게 이 부분부터 수질에 포함이 됩니다. 수질은 outer layer, inner layer로 다시 또 구분이 되는데요. 지금 여기서는 참 구분하기가 좀 쉽지는 않죠. 예. 그리고 요 바깥에 이렇게 지금 신장에 붙어있는 지방질이 있습니다. 예, 신장은 그 해부학적인 구조상 후복막 장기입니다. 복막강 안에 있질 않고요. 복막강 안에 있는 장기들은 서로서로 그 복막에 의해서 그 위치를 고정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신장은 복막 후장기이기 때문에 복막에 의해서 지지되질 않고요. 이러한 충전물, 지방에 의해서 그 위치가 고정되는 그러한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신장 주변에 이 충전재인 지방질이 부족하다, 이렇게 되면 신장이 잘못해서 처질 수 있겠죠. 그러면 문제가 되는 게 뭐겠습니까? 그 신장이 처짐으로 인해서 길게 늘어져 있는 요관이 다시 해부학적으로 구조상 이렇게 구부러지는 그런 꼬여지는 그러한 상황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소변이 역류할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그로 인해서 hydronephrosis까지 나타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비뇨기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면에서 본 거고요. 왼쪽 그림이, 오른쪽 그림이 후면에서 본 그림입니다. 사실은 신장은 이렇게 왼쪽이 오른쪽보다 약간 더 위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척추 레벨로 봤을 때 T12에서 L3 레벨에 걸쳐져 있는 거고요. 신장 그 머리에는요, 그 부신이 마치 꽃갈모자처럼 얹혀져 있습니다. 예, adrenal gland죠. 그래서 부신에서 분비된 알도스테론, 신장의 소듐 재흡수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죠. 후면에서 봤을 때, 뒷면에서 봤을 때 신장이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신장이 위치해서 이루는 말하자면 Rib과 척추가 이루는 요각 있죠? 요거를 CVA라고 합니다. Costovertebral angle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예, 요 부분에 등 쪽에 이렇게 주먹으로 이렇게 살짝 탁 쳤을 때 환자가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한다. 그러면 이제 pyelonephritis를 진단해 볼 수 있는 아주 typical한 그런 양상이 되겠습니다. 자, 신장의 위치는요, T12에서 L3 vertebra고요. 후복막에 위치해 있다. 무게는 130에서 170g 정도다. 자, 우리 인체 내에 있는 모든 장기가 다 그렇듯이요. 신장 또한 그 체중 대비해서 사이즈가 다 다릅니다. 여러분 중에 만약에 체중이 많이 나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신장도 굉장히 클 가능성이 있고요. 그리고 그 몸무게, 무게 자체도 조금 더 나갈 수 있겠죠. 그리고 신장은 두 개로 이루어져 있고요. 양쪽에 하나씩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신장 하나에는 네프론이 100에서 130만 개 정도가 들어 있습니다. 이 네프론은 그 신장의 기능을 담당하는 가장 최소 단위가 되겠습니다. Kidney, ureter, bladder, urethra 이러한 구조로 비뇨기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Bladder는 바로 symphysis pubis 치골결합 바로 뒷부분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방광이 distension 됐나 여부 알아보려면 바로 치골결합 위를 촉지해 보시는 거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신장의 구조와 기능을 진단하는 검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KUB, kidney ureter bladder를 한번 그냥 엑스레이로 찍어보는 거죠. IVP, 예, 또 RGP, 예, retrograde pyelo ureterography, ultrasono, sono 해볼 수 있고요. DTPA scan, renal arteriography, renal venography, 예, 신동맥, 신정맥 촬영술이죠. CT, MRI 다 신장에 어떤 문제가 있을 때 해볼 수 있는 검사법이 되겠습니다. 지금 밑에 있는 사진이요. 왼쪽은 CT 스캔이고요. 오른쪽은 KUB인데 둘 다 kidney stone이 지금 촬영이 됐죠. 예. 자, 신장의 절단면을 보겠습니다. 아, 그림이라 좀 더 확연하게 <laughs> 살펴볼 수가 있네요. 요 바깥 부분이 피질이 되겠고요. Cortex. 그리고 요 안쪽이 medulla입니다. 요게 바로 이제 피라미드 모양, 응? 이게 되겠고요. 그리고 calyx라고 하는 요 부분, 예, 꽃받침 모양이다. 그래서 calyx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신장 하나에는 minor calyx 8개 정도, 그리고 major calyx 3 내지 5개 정도가 보입니다. 그리고 요 부분이 바로 renal pelvis죠. 요 renal pelvis 부분은요, 지방질로 채워져 있습니다.
자, 신장의 일부분을 크게 확대해서 봤더니 nephron을 관찰할 수가 있었습니다. nephron은 이렇게 피질과 수질에 걸쳐서 나타나게 됩니다. Glomerulus와 proximal tubule은요, 피질 부위에 위치하고요. Henle's loop 같은 경우에는 그 수질 부분에 위치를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요, 지금 여기 보면 glomerulus 있고요. Bowman capsule, proximal convoluted, 예, 근위 가까운 곳에 위치하는 구부러진 세뇨관이다. 그리고 cortex 지나서 medulla 쪽에 위치하는 loop of Henle는요, 이렇게 U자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distal tubule 지나서 집합관으로 연결이 되겠지요. 자, nephron. 한 개의 nephron은요, 사구체와 신세뇨관, 집합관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nephron에 연결해서 또한 중요한 게 신장의 혈류입니다. 신장 혈관이 분포가 어떻게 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신장의 기능이 또한 달라지겠죠. 자, 신장에서 중요한 여과 기능을 하는 사구체를 지나서 세뇨관이 보만 캡슐을 지나면 세뇨관으로 연결이 되는데, 세뇨관 주변에는 굉장히 많은 모세혈관이 발달이 되어 있습니다. 자, 혈류를 따라 가보겠습니다. 자, 그 상대동맥을 지나서 복대동맥을 지나면요, 복대동맥에서 분지쳐서 나온 신동맥이 나타나게 됩니다. 신동맥은요, 가지에 분지치고 분지쳐서 결국은 afferent arteriole, 예, 수입 소동맥까지 갈라지게 됩니다. 예, 신장으로 들어오면 130만 개, 100만 개에서 130만 개 정도의 수입 소동맥으로 나눠줘야 되겠죠. 그래야 사구체로 연결이 될 테니까요. 수입 소동맥은요, 사구체의 모세혈관을 형성을 합니다. 보호만 주머니 안에서 보호만 주머니 안을 통과해서 나오게 되면 수출 소동맥으로 나옵니다. 그리고는 세뇨관 주변에서 이렇게 다시 한번 모세혈관 네트워크를 형성을 하고요. 이 모세혈관을 지나게 되면 그 renal vein을 통해서 신정맥을 통해서 어디로 가느냐, 하대정맥으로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혈류가. 자, 신동맥으로 유입되는 혈류량은 신장에서 펌핑해내는 20 내지 심장, 하트에서 박출해내는 혈액량의 20 내지 25% 정도가 신장으로 들어온다고 합니다. 들어오는 혈액량은요, 수입 소동맥을 통해서 사구체로 들어오고요. 사구체에서 여과 과정을 거친 후에 다시 세뇨관 주변에서 모세혈관을 형성하고 다시 신정맥을 통해서 하대정맥을 통해 다시 신장으로 venous return이 되는 그러한 신장 순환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신장 순환에서 중요한 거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사구체 모세혈관, 두 번째 세뇨관 주변 모세혈관입니다. 자, 이 두 가지는 다 모세혈관인데 그 특징에서 굉장히 다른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사구체 모세혈관이죠. 정체가 모세혈관은 모세혈관인데 전신에 분포되어 있는 다른 모세혈관은 다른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수입소동맥과 수출소동맥 사이에 있으면서 세뇨관 강 안에 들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수입 그 사구체는요, 그 다른 모세혈관과 달리 압력이 셉니다. 사구체 모세혈관 내의 압력이 일반 모세혈관 내의 압력보다 곱하기 2배가 됩니다. 60 정도가 돼요. 60mm H 정도가 되기 때문에 그 모세혈관 내의 압력이 크기 때문에 그 사구체 모세혈관 안에 들어있는 수분이나 용질들이 사구체 밖으로 여과가 잘 되게끔 하는 hydrostatic pressure, 정수압을 만들어내게 되는 과정을 형성을 하게 됩니다. 자, 첫 번째 이렇게 사구체 모세혈관. 자, 두 번째 세뇨관 주변 모세혈관에서는 세뇨관과 모세혈관 사이에서 여러 가지 수분, 소듐, 뭐 여러 가지 물질들 재흡수 분비 과정이 계속해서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사구체에서 일단 한번 여과가 일어나고요. 여과된 여과액은 다시 두 번째 모세혈관인 세뇨관 주변 모세혈관에서 다시 한번 재흡수, 재분비가 일어나게 되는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 신장의 특성, 네프론의 특성을 이용을 해서 결국은 투석기를 만들어내게 된 거죠. 네. 이것은 사구체에 들어오는 수입소동맥과 수출소동맥 그리고 distal tubule을 크게 확대한 그림입니다. 여기에서 여러분 선생님께서 캐치해서 알고 계셔야 될 게 juxtaglomerular cell과 macula densa cell입니다. 요 cell은요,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Macula densa cell에서는요, distal convoluted tubule로 들어오는 나트륨 농도를 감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트륨 농도 감지에 따라서 레닌을 분비를 촉진하는 그래서 juxtaglomerular cell에서 레닌을 분비하게끔 하는 그러한 그 역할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또한 여기서 여기 보면 foot process podocyte라고 있습니다. 요 모세혈관, 사구체 모세혈관에는요, podocyte라고 있는데요. 요것은 결국은 말하자면 여과막의 표면적을 늘리는 그러한 부풀리는 그러한 효과를 가져올 수 있겠죠. Podocyte가 모세혈관 표면에 이렇게 존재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또 하나 basal lamina라고 있습니다. 모세혈관에는요, 기저막이 존재를 합니다. 바로 이 기저막에 문제가 오는 질환, 바로 Alport syndrome이죠. 자, mesangial cell에 어떤 immunoglobulin A가 침착이 된다. 계속 축적이 된다. 이렇게 되면 mesangial cell 자체가 망가지는 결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신장의 기능이 상실되는 그런 결과까지 초래를 하지요. 그리고 또는 basal lamina 같은 기저막이 아주 굉장히 얇아지면서 그 신장 기능이 망가지는 그러한 또 그 병리적인 상황도 만들어지게 됩니다. 바로 glomerular basal membrane입니다. 사구체 기저막이고요. Mesangium cell인데, 자, 여기서 다시 한번 볼 수 있겠습니다. Mesangial cell과 mesangial matrix 기질과 그리고 여기서 basal lamina, 예, basal basement membrane 같은 말입니다. 예, 이렇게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사구체 기저막이 있고요. 사구체 기저막 그 사이사이에는 mesangial cell과 mesangial matrix로 채워져 있다는 거 하시고요. 자, 그러면 이러한 glomerulus 해부학적인 구조가 있는데 얘네들은 어떠한 병리적인 질환을 만들어내느냐 보겠습니다. 자, mesangium cell에 immunoglobulin A, 항체 A가 와서 계속해서 이렇게 축적이 되면요. 이렇게 사구체가 완전히 모양이 형체도 알아보기 힘들 정도로 변화돼 버립니다. 그렇게 되면 immunoglobulin A nephropathy 그래갖고요. 더 이상 신기능이 유지가 되지 않는 그러한 병리적인 상황으로 가게 됩니다. Mesangium cell에 immunoglobulin A가 축적이 되면서 mesangial이 이렇게 완전히 증식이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되는 거거든요. 자, Alport syndrome이라는 X염색체 우성, 성염색체 우성 유전자인데 바로 Alport syndrome이라는 그 신질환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보통 20대 후반, 30대까지 나타나는 그러한 발현되는 그런 질환으로서요. 유전적 질환이기 때문에 보통 그 X 염색체만 일어나기 때문에 만약에 그 아빠가 이런 Alport syndrome을 갖고 있다. 그런데 그 다음 세대에 또 이렇게 자꾸자꾸 연속해서 그 대를 물려서 신질환을 발생시킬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80% 정도가 이렇게 유전이 되는 거고요. Deafness도 같이, 예, 청력 저하, 청력 소실이죠. 예, 귀머거리라고 하는데 같이 동반돼서 만약 선생님께서 투석실에 근무하는데 환자분 중에 청력을 상실하신 분이겠다. 아, 이분 혹시 Alport syndrome이구나. Alport syndrome인가 하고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또한 그 basement membrane이 굉장히 얇아져서 nephropathy까지 오게 하는, 초래하게 되는 그러한 질병이 있습니다. 그래서 thin basement membrane nephropathy가 진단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구체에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병리적인 변화 때문에 신기능이 상실돼서 투석 생활을 하게 되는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까지 초래되는 환자분들이 계세요. 예. 자, 사구체는요, 여과막으로서의 기능이 잘 유지가 되어야만 사구체 여과율 유지될 수 있고요. 그로 인해 신기능이 계속 유지돼서 환자분이 정상적인 homeostasis 상태에 있을 수 있게 됩니다. 자, filtration barrier를 크게 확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만 주머니 안에서 사구체는요, 이렇게 한 10개 내지 15개 정도의 이런 실타래를 형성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해부학적인 구조가 결국은 모세혈관 내의 압력을 형성을 해서 이 사구체 모세혈관 내에서 밖으로 여러 가지 수분과 용질들이 여과돼서 세뇨관 쪽으로 나갈 수 있게 하는 그 원인이 됩니다. 자, 사구체를 크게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크게 내막, 중막, 외막으로 구분해 볼 수 있는데요. 다 filtration slit, 어떤 여과 갭이 있습니다. 굉장히 작은 그 틈에 있어 갖고요. 이 틈을 통해서 여과, filtration이 일어나게 되지요. Filtration이라는 용어 자체가 어떠한 격막을 통해서, 구멍을 통해서 그 구멍보다 작은 용질들이 다 빠져나가는 그러한 그 물질 이동 기전이거든요. 그 개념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사구체에는요, 이러한 여과막에 있는 filtration 그 slit, 어떤 여과 갭이 있어서 그 갭을 통해서 그 모세혈관 밖으로, 사구체 모세혈관 밖으로 여과가 일어나게 됩니다. Filtration slit을 이렇게 잘 현미경으로 관찰이 이렇게 가능합니다. 예, 크게 확대해서 보니까. 자, 또한 juxtaglomerular apparatus를 잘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Juxtaglomerular apparatus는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어요. Macula densa랑 juxtaglomerular cell로 구분이 됩니다. Macula densa는 distal tubule에 있는 그 세포인데요. Distal tubule의 세뇨관 벽세포입니다. 그런데 distal tubule 중에서도 어디냐? Afferent arteriole과 근접해 있는 세뇨관 벽세포를 macula densa라고 합니다. 여기서는요, 나트륨 농도를 감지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로 인접해 있는 juxtaglomerular cell에서 레닌이 분비돼서 방출해서 혈압이 저하됐을 때라든지 출혈량이 심해졌을 때라든지 이럴 때 레닌을 방출시키는 요인이 될 수 있겠습니다. Macula densa에서는 나트륨 농도도 감지할 수가 있고요. 또한 혈압 또한 감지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그러한 해부학적인 구조로 인해서 신장에서 혈압 조절 기전에도 관여를 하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 첫 번째 강좌 마치고요. 두 번째 강좌 이어서 보도록 봐주시기 바랍니다. 예.